졸업 시즌입니다. 우리 교회 자녀들이 졸업을 한 친구들도 있고 졸업을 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는데, 어쨌든 6월달이 되면 미국은 다 졸업식을 갖게 됩니다. 이 졸업식을 가서 보면요, 우리 세대가 졸업하던 모습과는 좀 많이 달라요. 많이 자유로워지고요. 또 쓰고 있던 모자도 던지고요. 또 사진을 찍을 때는 또 V자도 이렇게 그려보고요. 굉장히 그런 자유로운 모습을 가지고 졸업식을 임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부럽기 짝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우리가 옛날에 찍었던 졸업사진이에요. 얼마나 딱딱합니까? 아무 표정도 없습니다. 차렷 자세입니다. V자도 한 명도 하지 않습니다. 웃지도 않습니다. 사진에 잘 나올 수 있도록 엄숙한 모습으로 찍었던 졸업식의 모습이 바로 우리가 했던 졸업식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졸업식이 좀 자유분방하고 또 아이들 참 젊음을 이렇게 만끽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참 부럽기도 합니다. 또한 부러운 것은 졸업식장에 가서 상을 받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요, 참 부러워요. 왜냐하면 저는 학교 다닐 때 상 한 번 못 받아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우리 현정이가 며칠 전에 졸업하기 전에 상을 받았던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떤 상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페이스북에 아빠가 자랑스럽게 올려놓은 것을 다 제가 보고 이렇게 캡처해서 왔습니다. 저런 모습 보면 참 부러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처럼 학교 다닐 때 상 한 번 못 받아보신 분들은 많이 부러우리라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물론 우리가 개근상 하나는 다 받아봤겠죠. 또 우리 한국에는 개근상, 우등상, 또 무슨 상이 있어요? 기억나세요? 상 받으신 분들은 어떤 상을 받았습니까? 모범상, 그죠? 모범상. 그런 상들을 받아들이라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 졸업 시즌을 맞이하면 참 이렇게 상을 받는 친구들을 보면 참 부럽다라는 생각이 또 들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모두가 학교는 다 졸업했지만 곧 인생을 졸업하는, 인생의 졸업식장에 다 초대를 받은 우리 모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마감할 때 하나님 앞에서 졸업식을 할 때 과연 우리들에게는 어떤 상이 주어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인생의 졸업식장에서 상 받을 만큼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나요? 하나님께로부터 상 받는데 나는 자신 있습니다. 개근상이든지 모범상이든지 우등상이든지 한 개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분들이 과연 몇 분이 있겠습니까? 이 졸업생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인생의 졸업식을 생각하면서 오늘 제가 우리 또한 졸업식장에서 우등상 정도 하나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성경 속에서 우리들의 인생을 제시해 줄 롤모델 한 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하고자 합니다. 많은 성경 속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 롤모델이 될 만한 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오늘 제가 소개할 분은 요셉이라는 인물입니다. 이 요셉이라는 인물의 인생을 조금 조명해보고 그 조명하는 인생 가운데 우리가 꼭 따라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저 요셉을 롤모델로 삼아서 우리가 인생을 걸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인생의 졸업식장에서 우리들에게 상을 하나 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요셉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나요? 꿈 아닙니까? 꿈. 요셉은 꿈꾸는 자였어요. 요셉은 꿈을 가진 자였습니다. 요셉은 그의 인생이 꿈이 인도를 한 거예요. 한날 꿈을 꾸었는데 그 꿈 때문에 그에게 별명이 지어졌습니다. 형제들이 그가 오기만 하면 꿈꾸는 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꿈을 가진 아이였기 때문에, 꿈꾸는 자였기 때문에. 창세기 37장 19절에 보면 서로 형제들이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 꿈 때문에 요셉은 많은 시련을 겪습니다. 만약 꿈이 없더라면 한 가정에 사랑받는 아들로서 채색 옷 입고 평범하게 살았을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꿈 하나 때문에 평범한 인생을 살지 않았어요. 특별히 많은 고난이, 많은 어려움과 시련이 그 꿈 때문에 주어집니다. 형제들에게 시기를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형제들에게 시기를 받고 넘어질 수 있고 낙심할 수 있었지만 그를 늘 시련 속에서도 시기와 질투 속에서도 그를 견뎌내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꿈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 팔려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는 꿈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꿈을 꾸었습니다. 꿈을 가진 자였습니다. 노예의 생활이 그의 꿈을 허물어뜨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한 사람이 노예가 되었다라는, 그 노예로서 평생을 살아가고 그 허드렛 일을 하고 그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저 모습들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떻게 보면 가장 인생의 밑바닥까지 간 인생인지도 모릅니다. 가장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그곳에 도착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가지고 있었던 꿈 때문이라는 거예요. 만약 그가 꿈을 꾸지 않았더라면, 꿈을 가지고 있지 않았더라면, 꿈이 그를 인도해내지 않았더라면 인생의 밑바닥 속에서 그는 헤매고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포기하게 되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의 인생의 밑바닥은 끝이 없었습니다. 감옥에 갇혔어요. 여러분, 노예의 신분으로서 감옥에 갇히는 그 이중 삼중고의 고통을 이 요셉이 경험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낙심을 해도 벌써 낙심했을 거예요. 인생을 포기해도 벌써 포기했을 겁니다. 될 대로 되라고 인생을 살아갔더라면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지탱할 수 있었고 그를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가 꾸었던 꿈 때문이라는 거예요. 꿈이 있는 자와 꿈이 없는 자의 차이입니다. 인생에 힘들고 어렵고 시련과 고통과 고난이, 역경이, 인생의 장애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꿈을 꾸는 자였기 때문에 그래요. 꿈이 없었더라면 그는 벌써 쓰러지고 넘어지고 구렁텅이에서 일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시대가 어떻게 보면 꿈을 잃어버린 시대인지도 모르겠어요. 또 우리 연세가 이제 그래도 들은 우리들은 인생의 풍파로 인해서 어렸을 때 젊었을 때 꾸었던 그 꿈이 다 사라지고 꿈을 잃어버린 채 꿈도 꾸지 못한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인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우리 자녀들에게 꿈에 대해서 또 앞으로 뭐 될지 이렇게 물어보면 뭐가 되겠습니다, 뭐가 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꿈을 잃은 이 시대에 꿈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든 것은요, 인생의 목표에 불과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목표와 목적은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이 되겠다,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겠다, 좋은 대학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겠다, 좋은 직장을 가지겠다, 좋은 스펙을 쌓아서 어떤 사람이 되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모든 것은 인생의 목표일 뿐입니다. 여러분, 과연 목표를 정하고 목표를 달성한 후에 그 이상은 그 무엇이에요? 좋은 대학을 가고 나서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좋은 직장을 가지고 그 다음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하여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을 가지고 좋은 스펙을 쌓고 무엇을 위하여 좋은 가정을 꾸리려고 그렇게 꿈꾸고 있나요? 참다운 꿈은요, 참 꿈은요, 목적을 가진 목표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떤 목적이 있어야 하나요? 내가 왜 돈을 벌어야 되고, 내가 왜 좋은 직장에 다녀야 되고, 왜 좋은 대학에 가야 하는지. 여러분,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무리 화려한 대학을 가고 아무리 화려한 직장을 가지고 있다 한들 그 목적이 없다면 그것은 어떻게 보면 참다운 꿈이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모든 꿈의 목적, 모든 목표의 인생의 목적들이 과연 무엇을 위하여 목적을 가지고서 꿈을 꾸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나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그 큰 목표를 향해서, 큰 목적을 향하여서 내가 공부도 해야 되고, 내가 건강도 유지해야 되고, 내가 꿈도 꾸어야 되고, 내가 돈도 벌어야 하는 그 목적이 우리는 분명해져야 합니다. 좋은 대학 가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를 잘해야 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좋은 가정을 이루는 것도, 건강을 유지하는 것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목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요셉의 삶을 보십시오. 국무총리가 되는 것, 그것은 그의 꿈도 아니고 그것의 목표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땅 위에서 애굽에서 구원해낼 그 원대한 꿈, 큰 꿈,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서 그 목적을 향하여서 달려갔기 때문에 그 꿈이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인생의 어려움마다 그를 지탱할 수 있었고 그를 오뚜기처럼 일으켜 세워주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꿈은 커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생각은 훨씬 더 큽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꿈보다 훨씬 더 큽니다. 오늘 졸업하는 졸업생들, 또 하늘에 대한 꿈을 꾸면서 천성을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 모두들, 인생의 졸업식 앞에서 하나님께 상장을 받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들, 이제 생각을 하되 생각이 큰 생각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꿈을 꾸되 큰 꿈을 꾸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믿되 큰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도 커져서 우리의 결과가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목표보다, 우리의 목적보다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져 훨씬 더 큰 사람, 큰 꿈을 이루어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요셉의 꿈은 큰 꿈이었습니다. 요셉의 생각은 작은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하늘나라를 꿈꾼 거예요. 하늘나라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 그런 큰 꿈을 이루어냈다라는 사실을 이 시간 우리 모두 기억하는 복된 시간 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요셉은 꿈꾸는 자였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다스릴 수 있는 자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39장 10절을 보면요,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여러분, 날마다라는 단어를 주목하세요. 우리 한국 속담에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고 합니다. 요셉이 건실한 청년이었어요. 젊은이였습니다. 한 여인이 와서 날마다 날마다 유혹을 했을 때 10번 찍어 안 넘어갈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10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유혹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을 지켜낼 수 있었어요. 아니하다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되어져 나와 있지 않습니까? 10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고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날마다 날마다 유혹하는 저 여인 앞에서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관리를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철저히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꿈이 크다 할지라도 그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 자기를 관리하지 못한다면, 인생을 관리하지 못하고 꿈을 관리하지 못하고 시간을 관리하지 못하고 감정을 관리하지 못한다면 그 꿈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요즘을 이 관리 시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건강관리, 재무관리, 미래관리, 뭐 인간관계 관리, 뭐 얼마나 관리가 많은 시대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정말 관리해야 되는 것은 자기 자신을 관리하는 자기 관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실패하는 사람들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실패하는 원인이 어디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실패하는 원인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예요? 자기 관리에 실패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자기 관리에 철저히 해야 할 사람들 가운데, 직업들 가운데 많은 직업들이 있는데, 특별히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매스컴으로 보는 이 연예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지 못해서 여러분 그 인기 많았던 자들이 추락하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볼 수 있잖아요. 정치인들 보십시오. 자기 관리가 철저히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관리를 하지 못해서 사람들로부터 칭송받지 못하고 손가락질 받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스포츠맨들을 보십시오. 스포츠맨들도 자기 관리가 얼마나 철저히 해야 됩니까? 그러나 자기 관리를 하지 못해서 자기의 명성, 인기를 다 떨어뜨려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특별히 여러분 목회자들을 보십시오. 영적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자기 관리가 철저히 해야 되는데 자기 관리를 하지 못해서 사단의 놀잇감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믿지 아니한 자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나요? 다 무엇 때문입니까? 자기 관리 때문이에요. 자기 관리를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성공의 길, 꿈을 이루어가는 그 길, 자기 관리를 하지 못하고 시간 관리를 하지 못하고 인생 관리를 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게 하여 주실 거예요?
요셉의 자기 관리는 철저하게 자기 절제에 있었습니다. 할 것 다 하고 볼 것 다 보고 먹을 것 다 먹고 유혹받는 것마다 다 자기를 내어주면, 절제하지 못한다면 요셉의 꿈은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요셉은 먹고 싶어도 먹지 않았고, 하고 싶어도 하지 않았고, 가고 싶어도 가지 않은 그런 자기의 절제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관리에 철저한 자기 관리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원대한 꿈을 이루어가는 그 성공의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자기 관리 절제의 능력은 자기 의지력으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꿈을 파괴시키려고 우리를 유혹하는 사단의 세력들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자기 관리, 자기 절제는 요셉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의 능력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자기 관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러분, 꿈을 꾸되 꿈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이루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큰 꿈을 꾼다 한들 그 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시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겁니다. 요셉은 그의 꿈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내가 아무리 꿈을 꾸더라도, 내가 아무리 자기를 절제하더라도, 자기 관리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아니한다면 이 꿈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이 죄를 지으리요? 그러면서 자기를 절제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새벽기도 때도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우리들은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께 벌을 받을까 벌을 받지 않을까 노심초사해요. 벌을 받을 거에 대한 걱정과 염려들이 우리 믿는 자들이 얼마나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보다도 더 무섭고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은 죄, 벌 그 자체가 아니라 죄라는 거예요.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죄를 짓고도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벌을 받지 않는다고 우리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있습니까? 은밀한 죄. 사람이 내한테 벌을 주지 않고 이 세상이 우리에게 벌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는 내 마음에 여러분 죄를 얼마나 많이 짓고 있나요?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과 단절되는 이 죄를 두려워하셔야 합니다. 비록 내가 벌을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라는 이 사실. 요셉이, 여러분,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한번 넘어가 버리면 그는 그의 팔자는 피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노예의 신분을 벗어난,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게 그런 눈앞에 다가와 있는 이익이 그의 꿈이 아니었잖아요. 그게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철저하게 죄와 싸운 거예요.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신앙심으로 지켜냈던 겁니다. 저는 우리 올리브 장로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죄를 무서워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을까 노심초사 꿈을 향하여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고 절제를 철저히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은 꿈꾸는 자였을 뿐만 아니라 자기 관리를 철저히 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어요. 3절을 봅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저 말씀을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단어가 나옵니다. 도저히 요셉의 인생과는 도저히 합당하지 않는 단어가 나와요. 그 단어가 뭐예요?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아예 success라고 이야기를 해놓았어요. 성공적인 삶이라는 겁니다. 형통한 삶이라는. 여러분, 요셉을 아무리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성공한 인생이에요? 형통한 인생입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만사형통해서 모든 길들이 뚫려지는 그런 인생을 살다가 주님 앞에 갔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시기를 받아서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감옥소에 갇혔어요. 종노릇 했습니다. 그 인생이 형통한 인생이 아니에요. 그러면 뭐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그의 인생을 통하여서 형통하다라고, 성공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적어놓고 있습니까? 세상의 성공은요, 자기 자신이 원하는 그 무엇을 얻었을 때, 자기가 가지고 싶은 그 무엇을 가졌을 때 그것을 성공한 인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말씀의 성공은 그와 달라요. 말씀의 형통, 하나님이 보시는 형통과 하나님께서 보시는 성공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성공과 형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역경 속에서도 세상 사람들이 실패했다라고 표현하는 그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면 그 인생이 성공이요, 그 인생이 형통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고민하고 몸부림쳐야 하는 것은 여러분, 실패가 아니에요. 실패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실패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정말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해야 할 것은 실패가 아니라 거짓된 성공입니다. 거짓된 성공이에요. 하나님 없이 성공하는 것, 그것은 거짓된 성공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성공하라고 무엇을 가르칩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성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얼마든지 성공하라고, 얼마든지 돈 벌라고 우리들에게 거짓 말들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10년 전에 제 친구 목사님이 한국에 청빙을 받아서 한국에 갔는데, 여러분, 그 친구가 한국 교회의 실태에 대해서 한숨을 쉬면서 10년 전에 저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이야기를 했나 그러면, 한국의 교회 가보니까 고등학교 3학년만 되면 교회 출석을 못하게 한대요. 아예 교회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아니, 좋은 대학 가서 공부 열심히 해야 되지 왜 교회에 와서 그렇게 시간을 낭비하느냐고, 왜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를 그렇게 낭비하느냐고. 여러분, 그랬던 친구들이 좋은 대학에 갔을 수도 있습니다. 좋은 스펙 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때 들려줬던 그 친구의 이야기가 10년 후가 지난 오늘날의 한국 교회를 보십시오. 한국 교회가 무엇을 걱정하고 있습니까? 아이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교육부에 아이들이 없다라는 겁니다. 중등부도 없고 고등부도 없고 유년부 아이들도 없고, 모두가 다 학원 가느라 바빠서, 스펙 쌓느라 바빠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을 소홀히 했던 그 한국 교회의 여러분 실태를 보십시오. 한국 교회에 소망이 있습니까? 희망이 있습니까? 어린아이들이 있어야지. 중학생, 고등학생, 젊은이들이 있어야지. 한국 교회를 짊어지고 갈 미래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눈앞에 있는 그 얄팍한 그 성공 때문에 하나님 없는 성공을 지었다고 얼마나 좋아했겠습니까? 그 부모님들이 예배드리지 아니하고 자녀들을 좋은 대학 보냈다고 얼마나 여러분 기뻐했겠어요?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의 형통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진정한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다 상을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아싸 하면서 상을 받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내가 동행한다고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주변 사람들이 인정해 줄 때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과 동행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모습을 보십시오. 요셉 주변의 사람이 그를 인정해 주잖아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만사형통하더라고. 범사에 형통하게 하나님께서 해주셨다고. 그가 성공의 삶이라고. 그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야, 저 집사님, 저 권사님, 저 형제님, 저 자매님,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고. 여러분, 이런 인정을 받을 때 최후의 승리자가 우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기쁨으로 서기 때문에 우리가 아싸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 이 세상에는 우등상 많이 타보지는 못했지만 인생의 졸업식장에서는 하나님께 우등상 한번 타보기를 원합니다. 그런 복된 인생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요셉의 삶을 생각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